쭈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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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발아잉. 불린 있어서 불쌍둥이 넣었고 속성 조합상 풍탱커 넣으면 어그로 혼자 다 받아서 풍팡이 넣었습니다. 버틸 생각으로 풍탱커, 풍팡이와 광역 힐 있는 물늑과 물호울로 들어왔는데 불요괴 폭주에 취약하다는 단점도 있고 사실 폭주가 터지지 않더라도 불요괴의 반각 공버프는 속성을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안돼! 잡았죠?
그래서 더 버틸 생각으로 풍아프 넣었고 딜은 물늑 혼자서 할 생각이었고 서브 힐로 빗패퀸 넣었습니다.
안돼!
뭐야? 나 이거 못 뚫어? 풍뇌제에 턴 안 줄 생각으로 필살기 썼습니다. 아니,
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!
불팔라의 어그로 분산도 그렇고 적중이 낮아서 풍내제에 시간을 너무 많이 끌린 것 같습니다. 연속된 공실에 멘탈 챙기기 위해서 코도저각 보고 들어왔습니다. GP 공덱을 유지력을 챙겨가면서 하시는 방식도 있다고 들어서 불피닉 어그로 겸 실드, 힐 있는 풍팔라 넣고 쌍그림 넣었습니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불피닉이 매턴 깨알 힐이 있어서 GP덱을 사용하면 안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풍라클만 잡으면 방덱에 딜러는 없기 때문에 물선인으로 면역 및 어그로 끌고 물사막 있어서 딜러로 불스나 넣었고 디버프 없앨 겸 턴 수급용으로 브라그 넣었습니다.
꽉. 좋았어. 좋았어. 좋았어.
풍라클 어그로 겸 물팔라 넣었고 불발키리 어그로 겸 공버프 힐러 풍토템 넣었고 불딜러 찾다가 불스커 넣었습니다.
방덱의 힐량이 적다고 생각해서 물내재 공덱을 사용하려고 한 건데 지금 와서 보니 브리프에 어그로도 확실하게 처리하지 못했고 공덱의 해제를 못 챙겨서 반각을 없앨 방법이 없었습니다. 풍팬도 있기도 하고 물딜링이 낫다고 판단해서 불하의 공덱을 꺼냈는데 풍팔라를 아까 사용해버려서 대신에 방버프와 힐 있는 풍신수 넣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쭈바!